자, 많이 들어보셨죠? 저희가 요거는 조금 어, 앞뒤가 반복이긴 한데 너무 길어서 살짝 포인트 부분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처음에 손바닥 주먹을 뒤로 와 땡겨 오시는 거예요. 와 어, 여기서 총을 만들고 계시다가 오른발부터 오웬 왼으로 가실 거예요. 그런데 손을 올렸다가 땡겨 오실 거예요. 그걸 가면서 원, 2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 두 번을 쏘실 거예요. 파이브에 발을 같이 쿵, 쿵두 번. 그다음에 발을 X 자로 후 땡겨서 총을 쐈으니까 후, 후 불고 발차기뻥 차시고 뒤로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오실 거거든요. 자, 고기 한번 해볼게요. 원. 준비하시 고들셋 소세요들 수번훅훅훅쿵 하나 둘셋넷 오셨어요. 오신 다음에 손바닥을 펴요. 손바닥을 펴서 좌우 위 아래 <laughs> 자 다리를 뒤로 왔다갔다 하시면서 손바닥을 아래로 쿵쿵쿵 이렇게 하실 거예요. 좌우 위 아래에 하신 다음에 손을 이렇게 앞으로. 배를 내미는 거야 내 배가 이만큼 나서, 하나 둘, 셋 네, 천천히 하시고, 두번더 빨리 하신 다음에, 손 이렇게 천히 <laughs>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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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요그 다음에 다시 한번원투투천하 천천히, 천 제자리로 오픈하고 오실 거예요. 고기만, 고기만 잘 기억하고 계시고 앞에서 저 보고서 한번 따라 해볼게요. チェッ Yeah. Bye. Bye.